어우 추워. 안녕하세요, 장닭과또리입니다. 오늘도 한번 열심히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일찍 나가는 거예요. 왜냐면 자동차 공업사 들러서 한번 가보려고요. 어제 제가 사고를 쳤거든요. 알만한 분들은 다 아시겠죠? 회사 동료 차를 긁어버렸어요. 주차장에서 빠져나오다가. 아, 얼마나 미안한지. 뭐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습관적으로 좀 조심 좀 해야겠어요. 아, 너무 덤벙대는지. 아, 상쾌한 아침입니다. 엄청 추워버리네요. 엄청 추운, 음, 엄청 추운 날씨네요. 다행히 길이 오늘 좀 일찍 나왔는데 길이 막힐까 안 막힐까 모르겠네. 이렇게 일찍은 처음인데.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어우, 완전 무장해했어. 날씨가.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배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출근들은 다 하셨나요? 오늘은 의외로 날씨가 춥네요. 마이너스 십 도, 여기는 마이너스 십 도입니다. 여기는 아름다운, 네, 잘 잤습니다.
수면 기사님이 잘 잤어?
아름다운 강산 금수강산 병점동입니다. 나야 뭐 항상 잠은 잘 자지.
신상택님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상택님이 몇 년생이세요?
저요? 꼭 알, 알고 싶으신가요? 저는 육십구 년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아, 오늘 가다가 공업사 좀 들러보려고 뭐 한 여덟 시 반 정도에 문을 여는데, 그래도 혹시, 혹시 몰라서 대충 내 차 고치는 거 대충 어느 정도 나오나 물어보고 차를 맡겨야겠어. 놀러는 나갔어. 아, 저 육십구 년생인데 젊어 보이시나요? 늙어 보이시나요? 상택님, 어떠신가요? 제 얼굴이 많이 늙었나요? 음, 내가 좀 약간 좀 덜렁대는 면이 있나봐. 그렇게 덜렁대는 것 같지는 않은데 아무튼 덜렁덜렁. 아니 왜 이렇게 나이만 물어보시고 가시는 거지? 내가 너무 젊어 보였나? 그래도 히타는 금방 올라오네. <clears throat> 아, 이번 주 차 고치고 다음 주 또 금방 또 구정이네. 그래서 이번 주 쉬기로 했어. 놀러 가려고 그랬는데 차 이런 거 가지고 어떻게 놀러 가, 창피하게. 그래서 안 놀러 가기로 했어. 태양은 진짜 뜨겁다. 오, 눈이 부시도록 뜨거워. 이분은 몇 번 오신 분 같은데. 아름다운 금산에 금산금산에. 어? 이상하네. 한 분도 안 계시네. 웬일이야? 망했어, 망했어. 오신 분들이 한 분도 없구만. 응? 어떻게 된 거야? 너무 일찍 나왔나? 같이 출근하시는 분들 한 분도 안 계시는구만. 음?
이상하게 내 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왜 나의 나이가 궁금할까?
승현 비사기님이 그러게 히히.
응, 그러게 말이야. 근데 왜 내 방에 들어오는 사람은 내 나이가 궁금한 거지? 희한하네. 한 분도 안 계셔. 아이, 전 너무 일찍 왔어. <laughs> 너무 일찍 왔나봐. 좀 일찍 좀 출근하려고 그랬는데. 껴들고 그래, 껴들어라. 너 껴들고 나 껴들고 좋았어. 엄마 아빠 다 껴들어라. 어, 아저씨는 추월해서 껴들라고. 택시구만. 그래, 아저씨도 껴들어. 한 사람 껴들었는데 뭐 두 사람 못 껴들겠어. 다 그런 거지 뭐. 어우, 이 아저씨도 껴들라 그러는 딱 눈치가 아니군. 껴드실 분들은 다 내 앞에 껴들으라고 그래. 그 지금 뭐 껴주는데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어, 솔라티. 오랜만에 여기서 신호 안 받고 바로 가버리네. 음, 음. 너무 빠른데?
승현 비사기님이 백구 델고 운동하는 분은 백 명이 넘던데 들어오는 중.
그래? 백구 들고? 아유, 진짜. 누나가 그런 데 가서 보니까 내가 그런 거지. <laughs> 백구 데리고 운동하시는 분이 있어? 내가 백구가 아니라서 그래나? <laughs> 아, 백구가 있었는데. 아, 우리도 따롱이라고 백구가 있었는데, 따롱이라고. <laughs> 그래. 그 중에 누나도 한 분이라 이거지? 백 명 중에. 응? 누나 과자 좀 먹어볼게. 이거 맛있는 과자인데? 맛있는 과자. 엄청 달대 이거. 그래서 지금 먹어보지 못했어. 달다고 그래가지고. 그래? 백구 데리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 처음이군.
장승현 비사디님이 먹어.
뭘 먹어? 이걸 먹으라고? 아니야, 안 먹어도 돼. <laughs> 뭘 그냥 먹으라 그래. <laughs> 어? 살 찌우려고 사육을 하려고 그래. 뭘 먹으라 그러는 거야 자꾸. 안 먹어도 돼. 정 배고프고 당 떨어질 때 먹어야지. 어, 머리 맞박에서 식은땀이 나고 그럴 때 먹는 거야. 비상식량이지. 가끔 가다가 그럴 때가 있어. 막 식은땀이 나면서 힘이 축 빠지면서 아무것도 못 하겠어. 그때 달달한 거를 먹어주면 힘이 좀 솟지. 그래서 비상용으로 갖고 있는 거야. 근데 어느 순간에 야금야금 먹다 보면은 실질적으로 급할 때 먹을 거 없어. <laughs> 그러면 회사에 있으면 커피를 진하게 한 잔 타 먹지.
장승현 비사디님이 이름만 백구지 또리랑 똑같아 털색이.
그래? 어. 또리가 그 개가 그러면 산책을 잘하나 보구만. 우리 또리보다. 우리 또리를 교육을 좀 시켜야겠구만. 응? 또리를 교육 좀 시켜야겠어. 와, 뭐 저 아저씨 저래. 아, 좌회전 바꾸고 가고 있는데 씨 저렇게 운전을 하나? 아, 법도 필요 없는 거야 저 아저씨는. 내 갈 길을 가겠다 이거지. 강원도도 지금 많이 추울 것 같아. 지금 여기도 영하 십 도거든. 근데 좀 바람이 불어서 좀 쌀쌀해가지고 더 춥게 느껴져. 많이 추워.
장승현 비사디님이 몽골 사람인 줄 알겠어.
<laughs> 진짜? <laughs> 몽골 사람 같다 이거지. 그래서 사람들이 왔다 그냥 가는구나. 외국 사람인 줄 알고. 말이 안 통하니까.
장승현 비사디님이 여긴 계속 십오 도야.
아, 그래? 계속 십오 도? 바람 불면 더 한 이십 도 체감 정도 되겠는데. 아. <laughs> 내가 아까 그 얘기 하려다가 말았지. 몽골 사람 같지 않냐고 <laughs> 그러냐 그랬는데 마침 누나가 또 그런 말을 해주네. 에.
아름다운 능선. 그래도 이 응달질 때는 눈이 안 녹았어. 양지 밝은 곳은 다 녹고 없어졌는데 그늘진 데는 여기도 녹을 때가 됐는데 안 녹네. 아, 그래도 일찍 출근하는 사람들이 많네. 망했어.
승현 비사리님이 낮엔 운동하면 더워 바람은 차가우고.
아, 그래? 그 운동장 빨, 빠르게 걷는다며. 그런데도 더워? 그 정도 열심히 한다는 거겠지. 그럼 운동은 맨날 매, 매형하고 같이 붙어서 한다는 거야? 땀띠 나도록 붙어 있는다는 거지? 어, 이렇게 손님이 어, 어, 없었던 적은 없는데, 음, 다들 역캠에 가셨나 보군.
승현 비사리님이 혼자 해.
어, 왜? 매형하고 운동 안 하고 왜 혼자 해? 매형은 추워서 안 한대? 응? 운동 좀 하라 그려.
승현 비사리님이 덩치가 크면 하기 싫은가 봐.
아, 그래? 아니도 한번 해놓으면 그래도 괜찮은데 한번 하기가 힘들어서 그러지. 한번 하기가 힘들 뿐. 뭐든지 뭐 처음이 어려운 거지 뭐. 응? 덩치가 크면은. 근데 애들이 커놓으니까 매형이 의외로 작아 보이던데. <coughs>
승현 비사리님이 안 하면 엉치가 아파서 해야 해.
아, 그래?
그러십니까? 어떻게 좀 손님 좀 어떻게 좀 운영자가 됐으면은 가서 좀 앵벌을 해서라도 좀 손님 좀, 좀 끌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누나? 이거 혼자 가네. 음? 그치, 하던 사람은 운동 계속 하더라고.
승현 비사디님이 이 시간은 출근하고 있지.
음, 누가 출근하고 있어? 신호 바뀌었습니다. 신호 바뀌었어요. 신호 바뀌었습니다. 다들 출근하고 계시다 이거지?
승현 비사디님이 다들.
다들? 음. 다들 출근하시는구만. 의외로 출근하시는 분들이 이 시간에 많네. 내 시간대가 차가 없었던 거야. 저 아저씨 뒤에 갔었는데, 오, 그러네. 다들 출근하기 바쁘신가 보네. 어머, 저 아저씨 봐라. 저 아저씨가 이쪽으로 출근하시네.
이렇게 보면은 출근하는 사람들은 계속 보던 사람들은 계속 보여.
이승현 기사님이 부천분은 이 시간에 일해.
아, 그래? 그럼 부천에서 일하는 거야? 아니면 딴 데로 가? 부천에서 일하는 거지? 와, 이 시간에 일하면 도대체? 와, 그래요? 어, 누나도 나이가 좀 있는데 그래도 열심히 하시네. 몇 살 때까지 하려고 그래, 일을? 어? 대충 한 육십오 세면은 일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좀 놀아야 되는 거 아닌가? 나는 육십오까지만 딱 일해야지. 그리고 놀, 놀러 댕겨야지. 아, 이게 피곤한데 그러면 많이 못 놀 것 같은데. 그냥 놀면서 일하면 되니까. 음. 이제 공업사가 다 왔어. 이제 여기 공업사가 다 와서 대충 자차 처리하는데 대충 어느 정도 나올까?
승현 기사님이 부천에서 좋아한대 일 잘했어.
아, 그래? 하기야 뭐 일은 뭐 잘하지. 일은 뭐 못하는 사람은 아니지. 어, 어, 여기서 들어왔어도 되는데 여기가 우리 회사 공업 일하는데 공업사야. 일단은 갔다 와야겠어. 아, 아홉 시에 출근하나 봐. 아홉 시에. 일단은 뭐 물어봐야겠다. 아, 전화번호 하나 물어볼까? 음, 전화번호 하나 달래서 물어봐야겠다. 물어보고 와야겠다.
장승현 비사기님이 출근 안 했어?
음. 아이고 추워라. 음. 일단은 사람이 와 봐야 된대. 출근 시간이 아홉 시에 출근하나 봐. 아이고, 일하는 데서 좋아한다고? 그러면 저기 봐, 그냥 막 그쪽에서 그냥 취직했구만. 누나 혼자 취직했나 봐. 그럼 매형은 출근 안 하고? 매형은 집에 있고 누나만 출근했다 이거지? 어, 우리 친구도 왔나? 일단은 사고 접수를 해주고. 승질 급하신 분들이 많구만. 우리 동네에 승질 급하신 분들이 많아.
승현 기사님이 살림하지 매형.
아, 그래? <laughs> 아, 저기 친구 오는구나. 아, 아, 아. 저 친구가 오고 있어. 접수해야 하고 알아서 고쳐라 그랬다. 아,
승현 기사님이 보험료 오르겠네.
아, 보험료? 아이, 올라도 필요 없어. 보험료가 바닥을 치고 있어가지고 올라봤자 많이 안 올라. 보험료가 땅바닥이야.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는 보험료야. 그 때문에 한 번씩 해줘야 그래도 보험회사에서 좋아하지. 아, 이번 기회에 차를 좀 바꿔볼까 그랬는데 안 되네. 저 친구 내 옆에 이제 <laughs> 바짝 안 되겠군. <laughs> 일단은 보험 사고 접수 좀 해야겠어. 어, 이 친구들 오늘은 웬일이야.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또 따라와 주시고. 잘 돼야지. 음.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오승현 기사님이 수고해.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녕. 고맙습니다.